안녕하세요. 오늘은 9월 7일이네요. 지금 이 시기에는 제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시기에는 가보온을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자극사양을 해줘야 되거든요. 가보온은 보온을 완전히 하는 게 아니고 이 나무통인 경우에 이 보온판을 끼워줍니다. 이게 보온판이죠. 이 안에 스티로폼이 들어 있습니다. 이 <clears throat> 보온판을 벽 쪽에 대주고 이제 자극사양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제가 보온판을 한번 대보겠습니다. 지금 지금 우리 벌은 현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5장, 6장으로 해서 이렇게 벌이 넘어와 있죠. 덧집도 약간씩 짓고 있는데, 지금 이렇게 덧집이 지어졌다고 해서 정소를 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 정소를 안 합니다. 여기 이제 보온판을 안 대주고 지금 이 보통은 지난 6월 17일 날 우리가 그 단종한 통이거든요. 현재 이게 이제 많은 거는 뽑아가지고 약한데 지원해주고 그래가지고 현재는 6장, 7장으로, 6장, 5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 꽉 눌리지 않고 이 금이 빠졌는데 이거 빠졌죠. 다 태어나고 다시 산란이 다 들어갔네요. 잘 돼 있다. 완전히 충파요. 볼까요? 이렇게 이제 산란이 공판이 형성이 되어 있죠. <clears throat> 잘 되어 있죠, 공판이. 지난번보다 더 조밀하죠.
네 장, 네 장까지 잘 되어 있네. 자, 마지막 장이 어떻게 있나? 아, 마지막 판도 다 그거네. 충판이네요. 새끼들이 커. 이 5장에 동판이고 충판이고 그러거든요. 저게도 뭐 석 장은 넘게 되겠죠. 석 장. 석 장이면은 몇 마리 되겠노? 한 장에 5,000마리, 15,000마리, 거의 한 2만 마리 나오겠죠, 이게. 화분떡은 아직 좀 더 이어집니다. 이제 요 프로폴리스망은 빼겠습니다. 비닐 개포를 이런 식으로 약간 좁게 넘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하는 게 좋습니다. 지금은 이렇게. 자, 한 개 더 보겠습니다. 조금 약하네. 조금 약한데 봅시다. 약하네. 야, 동판 두 장. <laughs> 끝내주죠.
조밀하게 잘 지어놨네요.
이건 좀 엉성하네. 이건 왜 엉성하냐? 벌이 좀 양이 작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벌이 양이 작은데 소비장이 많이 들어가 있으니까 그래요. <clears throat> 오늘 그 자극사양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지금 오늘이 9월 7일이니까 이제 앞으로 우리가 이거 산란이 10월 중순까지는 산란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이 마지막 전 산란을 받는 거거든요. 그래서 자극 사양을 해줘야 더 많은 산란을 받겠죠. 그래서 자극 사양을 어떻게 하느냐 하면은, 저희들은 그 이제 한 3일 정도 됐는데, 자극 사양한 지가 하루에 한 홉 정도, 저희들은 자동으로 다 해놨으니까 한 홉인지 뭐 잘 모르겠는데, <clears throat> 목사양기에 줄 때는 한 홉 정도로 해가지고 매일 한 일주일 정도, 앞으로 한 일주일 정도 그렇게 주시면 됩니다. 저희들은 그 자동 사양이기 때문에 한 1시간 정도, 1시간 정도 틀면은 그 자동 사양기에 다 차거든요. 1시간만 딱 틀고 잠굽니다. 그렇게 한 일주일 정도 계속 하게 되면은 이 기존 지금도 잘 되어 있지만은 최대한으로 그 산란을 받을 수가 있죠. 태어나고 다 그 산란이 되어 있네요. 네, 이런 거는 빼내버립니다. 왕이 여기 있죠, 여기. 이 왕. 왕 진짜 좋네. 자, 요 왕이 장원벌에 제리벌이 교잡된 겁니다. 장원벌 숫벌에 제리벌 이왕이죠. 자, 이렇습니다. 봉판이. 이제 지금 요거만 태어나도 월동 나는데 아무 지장 없습니다. 현재 지금 요 보면은 현재 일벌은 다 도태가 된다고 봐야 됩니다. 지난번에 그 소초광으로 집지한 거 다 충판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건 조금 엉성하네. 다 충판이야. 야, 멋지게 되네. 왕이 좋아하니까 정말 이거는 몇 장 빼면 뭐 한 두 장, 세 장, 두 장 정도 빼가지고 다른 통에 그 약분에 보충해주고 했는데도 계속입니다, 계속. 근데 하여튼 벌은 좀 잘 되려면은 물론 관리가 중요하지만은 그 종자에도 조금 영향이 많이 있습니다. 벌이 좋은 왕이래야 산란을 많이 하게 됩니다. 자, 지금은 요 프로폴리스 왕은 빼고 비닐을 요렇게 덮어줍니다. 전체 덮는 게 아니고 요 끝에는 요 보세요. 끝에는 요 가에 요게 통 뚜껑이 닫힐 때 요렇게 겹치게 요렇게 요건 조금 비닐로 짧은데요. 지금 이 소비장이 많아서 요 꺾이게 요만큼 꺾여 내려오게 그렇게 지금 관리하면 됩니다. 요 위에 그 보온 덮개는 할 필요가 없습니다. 현재는 보온 덮개는 그 언제 해야 되냐, 지금 하시는 게 아니고 그 깨우고 벌 깨우고 보온할 때 그때가 사실 필요합니다. 지금 보온 덮개를 하시는 것은 그 약분에는 필요합니다. 이런 강분에는 보온 덮개를 하면 오히려 그 역효과가 나죠. <clears throat> 그러니까 보온 덮개는 뭐 이런 강분에는 하시지 말고 약분에는 사용해도 됩니다. 저희들 벌은 이렇습니다. 다 이게 5장, 6장 이랬는데 이게 뭐 다 벌이 엄청나게 좋습니다. 이 정도 벌은 아주 좋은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오늘은 그 가보온하고 자극사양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자극사양이 지금 이 시기에 중요합니다. 한 9월 한 1일 정도부터 자극사양을 해야 됩니다. 저희들은 뭐 한 3일, 4일 됐구나. 4일 됐는데 앞으로 한 3, 4일만 더 하고 이제 안 하려고 그럽니다. 이 산란이 너무 계속 오래 가도 안 좋습니다. 10월 중순쯤에 떨어져야지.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앞으로 한 20일 후에까지 이제 그 사양이 한 60% 정도 채워지게 하고, 20일 후에는 무제한으로 그냥 산란이 멈출 수 있도록 그렇게 하면은 한 3, 4일, 4, 5일이면은 다 차버리거든요. 공판 빼고는. 그런 식으로 관리를 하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그 자극사양하고 가보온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